예, 장두식 강사입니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식 등 기회가 있을 때마다 미국의 황금 시대가 다시 시작됐다고 또 강조하고 있다. 일반적으로 미국의 황금기는 1940년대 초반부터 1970년대 초반을 일컫는다. 미국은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영국, 독일 등을 누르고 세계 안보, 무역 질서를 주도하는 최강대국으로 또 부상했다. 높은 성장, 낮은 실업률과 중산층 확대, 대규모 인프라 투자 등에 힘입어 대다수 국민들의 삶도 또 개선이 됐다. 트럼프는 25대 대통령 윌리엄 맥킨리의 고율 관세 덕분에 1870년에서 1913년에 미국 역사상 가장 부유했다고 주장한다. 당시 그 철강, 석유, 철도 등 주요 산업이 급격하게 발전한 그 미국은 외형적으로 황금기를 맞은 것처럼 또 보인다. 또 맥킨리는 스페인과 전쟁을 벌여 또 쿠바, 푸에르토리코, 또 괌, 필리핀을 미국 식민지로 편입시키는 등 영토 확장을 또 이끌었다. 하지만은 소수 재벌들의 산업 독점과 금권 정치, 또 빈부격차 심화 등으로 인해 국민 대다수는 경제적으로 피폐해야 됐다. 마크 트웨인이 자신의 그 소설에서 이 시기를 도금시대라고 풍자한 것도 이 때문이다. 아주 겉만 화려하게 빛나는 가짜 황금시대라고 하는 것이다. 결국 도금시대는 과잉생산, 경제적 불평등, 내부 모순이 쌓이면서 대공황으로 결국 무너지고 말았다. 그 맥킨리는 고율 관세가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에 이어 1893년 공황을 초래하자 말년에는 자유무역주의자로 돌아섰다. 또 도금시대의 경제 성과를 가져온 원인도 관세가 아닌 그 이민자의 증가, 또 물류 기술 혁신, 도시화 등으로 평가가 되고 있다. 하지만은 이번에 그 트럼프는 맥킨리의 실패를 반복할 또 그런 기세다. 현재 국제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 수준을 오르내리고 있다. 또 트럼프발 관세 전쟁 등으로 글로벌 스태그플레이션, 경기 침체 속에 물가 상승 우려가 또 커지자 자금이 안전자산으로 몰리고 있다. 미국의 황금기가 아니라 황금의 황금 시대가 도래했다는 그 비아냥이 나온다. 트럼프식 황금 시대가 몰고 올 리스크에 면밀하게 대비할 때가 온 것이다.